인간과 동물, 생물과 환경에 대해서 너는 나, 나는 너, 우리는 같은 눈빛을 가졌구나. 예, 저는 파주에 살면서 작업하고 있는 권민경이라고 하고요. 아트경기 작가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찍은 동물의 이미지와 어, 일상 속에서 수집한 사진 이미지를 합성하여 디지털 artwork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데 어, 세상에 대한 왕성한 호기심과 그리고 저만의 이야기를 만들고 싶다라는 욕망이 결합돼서 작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는 친구와 함께 어, 홍대에 작은 작업실을 얻었습니다. 작은 뭐 육 평짜리 원룸이었는데 거기서 뚝딱뚝딱 포트폴리오 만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신진작가 공모전이 그 당시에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거기 내가지고 당선이 되고 작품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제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어, 눈으로 볼 수 있게 끄집어낸다는 것에서 제가 큰 희열을 느끼고 있고요. 관객에게 보여줬을 때 공감을 이끌어낸다면 저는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관객들이 인생에 대해서 논할 수 있, 있도록 그걸 유도하기 위해서 어, 다양한 이미지들을 제시를 하고 설득력 있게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는 소명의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진행할 때 좀 뇌에서 즙을 짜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소위 창작의 고뇌를 느끼면서 작업을 하면은 다시는 작업을 할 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괴로운 경우도 있는데 보통 슬럼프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슬럼프가 있을 때는 다른 영화 감상이라든지 독서라든지 유튜브 시청이라든지 다른 어, 활동을 해서 그 슬럼프를 이겨내려고 하는 편입니다. 회사를 다니다가 퇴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평일에 동물원에 방문을 해서 하이에나 우리 앞에 이제 머물게 되었어요. 근데 이 하이에나가 저를 흘끗 보는데 너무 그 눈, 눈빛이 묘한 거예요. 셔터를 누르는 저를 보고 막 나무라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저 시끄러워서 쳐다본 것 같기도 했지만 어쨌든 저는 그 느긋한 태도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그 태도에 감명을 받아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이제 그 하이에나를 제주도 바닷가에 합성을 시켜주었어요. 그게 데이드림 시리즈의 시작이었습니다. 동물들의 표정이나 포즈에 영감을 받아서 어, 배경을 매치시키거나 제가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는데 그 사진들에게서 영감을 받아서 어, 동물들을 배치하는 등으로 어, 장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뭐 단순히 예쁘고 귀여운 동물이 있는 힐링 이미지로 봐주셔도 저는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게 제가 의도된 바가 있고 상징을 하는 풍자, 풍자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이미지를 보고 곱씹어 보시면서 분석을 하면서 보시면 더 재미있습니다. 작품마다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너는 나, 나는 너, 우리는 같은 눈빛을 가졌구나 라는 메시지를 깔고 있습니다. 어, 제가 궁극적으로 관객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메시지라고 볼 수 있고요. 인간과 동물, 생, 생물과 환경에 대해서 관찰하고 고민하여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진의 생생함을 재료로 현실을 묘사하거나 풍자하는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관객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성에 이렇게 와닿았을 때 그거를 진정한 소통이라고 부를 수 있, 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래서 저는 제 작품의 동물들이 누군가의 현재와 겹쳐지면서 감정적인 카타르시스가 발생되기를 기대합니다. 동물을 주인공으로 삼아서 작업했던 Daydream 시리즈와는 달리 어, 이 새로운 시리즈에서는 사람을 주인공으로 삼아서 좀 더 풍자적인 색채가 강해질 전망입니다. 다양한 맛이 들어있는 젤리 한 봉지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젤리 여러 가지 맛을 이제 까보면은 뭐 달콤함을 베이스로 어떤 것은 시큼하기도 하고 어떤 것은 씁쓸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색깔로는 이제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고 하나씩 까서 먹어봐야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 작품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곱씹어 보면서 봐야지 그 제 의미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젤리에 비유를 했습니다.